부산 가볼만한 카페 세 곳. 일. 부산역 앞 디저트 카페 인더하우스. 부산역 앞 인더하우스는 오리지널 벨기에 와플과 유기농 아이스크림, 그리고 살롱티가 인기 메뉴다. 특히 플레인 와플에 취향에 맞게 샐러드, 와플 시럽, 생크림, 과일 등을 추가할 수 있어 맛과 풍미를 자유롭게 즐길 수 있다. 이. 해운대에 위치한 카페 말랑말랑. 해운대 카페 말랑말랑은 예쁜 인테리어와 맛있는 디저트로 유명하다. 대표적인 메뉴는 블루베리 치즈케이크, 그리고 레드벨벳 케이크가 있다. 또한 부드러운 마카롱과 다양한 종류의 빵도 함께 즐길 수 있다. 삼. 광안리 바닷가 뷰가 멋진 카페 더 파이어플레이스. 광안리 해수욕장 근처에 위치한 카페 더 파이어플레이스는 바다 전망이 멋진 곳이다. 대표적인 메뉴는 블루베리 치즈케이크와 맛있는 커피가 있다. 또한 체인점 카페보다는 조용하고 분위기가 좋은 곳이라 여행 중 가족, 연인과 함께 방문하기 좋다.